음, 여기 일전에 그 돼지를 가져온 집인데, 아, 그때는 이제 밤이라 잘 못 봤는데, 어, 지금 낮에 와서 보니까 여기도 전망이 되게 좋네요.
Nã điện mà không kêu mất khách. Không biết hay.
아, 오늘은 이제 구정설 다음 날이라 뭐 따로 뭘 하지는 않고 집에서 있으면서 이제 손님들이 이제 오시면 이렇게 받고, 뭐 저희도 아침에 갔다 왔지만 이제 오늘은 아마 손님들이 몇 분 더 오실 거예요 아마. 아, 그런 식으로 있다가 아마 내일은 잠깐 어디 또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어, 군에 복무하느라고 어, 설에 못 왔던 동생이 왔습니다.
À, em đây ngay. À.
<laughs>
Không không không.
아, 아, 형님 라이. 어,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어, 방금 전까지도 어, 손님들이 왔다 가셨고, 뭐 계속 왔다가 또 가시고 왔다 가시고 뭐 계속 참 많이 옵니다. 이제 손, 뭐 올 손님은 뭐 오늘 올 손님은 이제 없나 봐요. 이제 또 어디 가신다 그랬는데 또 근처에 또 어디 갈 것 같습니다. 아, 내일도 아마 어디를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베트남의 이 설이 뭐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고 며칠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 조금 피곤하네요. 손님이 또 올지 몰라서 어머님 혼자 집에 남, 남으셔야 되네. <laughs> 어쩔 수 없네. <laughs> 아, 출발하겠습니다. 또 다른 집에 들렸습니다. 아, 그리고 베트남 도시는 안 그런데 시골로 오면 아, 이 집 부지가 아, 굉장히 넓습니다. 아, 집 건축 면적의 몇 배에 가까운 이 부지가 있어요. 보통 베트남 시골에서는 아, 이렇게 집을 짓고 삽니다.
아, 우리가 인사드리러 좀 갔다 온 사이에 다들 이쪽으로 아, 자리를 다 옮겼네요. 어, 오늘 아침을 먹고 먹고 있는데 이제 오늘 또 제사가 또 있다 그래요. 지금 뭐 베트남의 설 문화가 어떤지 뭐 제사 몇 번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뭐 제가 본 것만 해도 지금 한 세 번 정도 됐는데 오늘 지내면 네 번째예요. 음, 뭐 제사를 또 지낸다니까 좀 뭐 사람들이 얼마나 올지 모르겠는데 친척들이 오늘 많이 오면 또 어, 일이 좀 커지는데 일단 이따 보겠습니다. 어, 와이프한테 물어보니까 오늘 또 친척들이 다 온답니다. 아, 오늘도 좀 힘들겠네요 하루가.
네.
아, 요거 이제 옛날식이고 여기 이제 새로 산 겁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그 처남이 일어나서 닭부터 잡았는데 여기 들어가 있네요 지금. 어우, 아, 속에 증? 아, 아. <laughs> 계란도 속에 넣네. 이 스토브가 어, 되게 좋더라고요. 쓰는 거 보니까 어, 옛날식 이거보다는 저게 훨씬 화력이 더 좋아요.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은 꼭 이제 불멍 때리는 것 같고, 어, 좀 아무 생각 없어져요. 이거 보고 있으면. 또 바람이 많이 부네. 응.
Hàn Quốc có bánh tráng không?
응?
Hàn Quốc có bánh tráng không?
아, 비슷한 거 있어.
Không có à?
뻥 과자.
Ừ?
비슷한 거? 똑같은 거 없어요. 그냥 뭐 비슷한 거 있어.
Ừ.
비슷한 거.
Ừ.
음, 안 구워진 상태의 반짱이고, 어, 이쪽에가 이제 다 구워진 상태의 반짱. 음, 다 구워진 것도 팔긴 하는데, 아, 그거를 갖다 놓으면은 눅눅해질 수가 있으니까, 어, 이거를 사다 놓고 그때그때 구워서 사용을 하는 거 봐요. 저 오늘도 손님이 많이 올 건데, 아, 오늘 제발 저 술을 많이 안 먹기를 어, 바랄 뿐입니다.
Ừ.
아, 제가 한번 구워봤는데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아, 조금만 잘못 조절하면은 음, 탈 것 같아요. 음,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많이 안 차리고 간단하게 음식을 준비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지내시고 계시고, 이제 저쪽에는 이제 어머님 쪽, 어, 제사를 좀 준비 중에 있어요. 음, 이따 제사 지내면 그때 다시 찍기로 하겠습니다. 음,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다들 오셔가지고 음, 준비하시느라고 여념이 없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일찍 움직이시느라고 바쁘셨겠어요, 전부. <laughs> 응. 어이, 그 큰오빠 오시네. <laughs>
Mấy ông rể ngầu vậy. Vô thấy lửa. Mai mấy ông rể nhìn. Ông này thì mẹ vô dụng rồi.
예.
Chính chủ thì vô dụng lắm.
네. 음, 제사가 다 끝났고요. 아, 다 끝나니까 또 비가 오네요. 비가 살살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밖에서만 먹고, 음, 안쪽에서 어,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집안에 저 이 층에 어, 저게 이제 어머님 쪽 만터가 있고요. 어머님 쪽 만터는 어, 쪽 따로 사당처럼 이렇게 따로 건물에 모셔져 있습니다. 비가 와서 안에서 식사를 하시고, 우리 이제 쫄병들은 이제 밖에서 먹고. 지금
Mua sát mới tôm gì chú Nam.
음 많이 벌었어? 예. 장모님, 장모님이 제일 힘드실 거예요. <laughs> 음식 만드시랴, 또 정리하고 청소하시랴. 아유, 이거를 일 년에 뭐 한 수십 번씩 하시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아주.
한국에 있는 저희 집도 어, 만만치는 않은데 어, 설 추석까지 해서 일 년에 제사가 열두 번이었으니까 뭐 만만치 않죠. 근데 아, 베트남 여기서 겪어보니까 일단 인원이 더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 더 정신없습니다, 여기가. 더 뭐 제사나 이런 행사 갈 때가 더 많고 한바탕 이렇게 왔다 가면은 아, 혼이 쏙 빠지는 것 같아요. 이제 또 좀 이따가 이제 이제는 자동차로 움직여야 되는 어, 친척 집에 또 인사를 드리러 다닐 겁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낮에는 어, 시골에서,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큰이모님 이제 큰아들이죠. 어, 큰오빠네 집에서 어, 모임을 갖습니다. 아유, 애들이 아주 신났네. 오늘 뭐 하루 종일 뭐 먹고 마시고 뭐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제 둘째 이모네 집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자리 옮겼고, 어, 또 여기 뭐 인삼주를 막 내오시네. 큰일 났어요. 저거 한 잔 먹으면 취할 건데. 딱 한 잔만 먹고 말아야 되겠네. 이거는, 이거 많이 먹으면 아유, 차 몰고 먹고 합니다. 휘황찬란하게 돌아가네, 여기. 어. 음, 여기는 이제 동선의 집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한 상 또 차려놓네요. 두 상이죠. 어. 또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Là mình vô mà
Cha ông còn nói nó cười cái không chị xuống chị lấy mực cha
kêu là kêu là em giả thoát cho mấy ông nó chạm biết nó bò nó chạm biết rồi. Là vừa đi bé hả?
Người chia tay dấu chẳng gọi Gì bao hương thầm vương vấn mãi người.
지금 시간이 아, 여덟 시 좀 넘었네요. 어, 저희도 이제 시골 들어가려면 한 삼십 분 가야 되니까 지금 들어가야 뭐 씻고 딱 이제 준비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만, 어, 쉬겠습니다.